진료를 보실 수 있도록 검사 상태 표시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검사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검사 환자들이 나오게 될 거고요. 보통 환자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진료실에서도 해당하는 환자가 노란색으로 표시가 될 텐데요. 현재 검사가 계속 진행 중인 사람이라면 병원에서는 노란색으로 계속 유지하게끔 하고 싶은 니즈가 있으실 텐데, 그럴 때 현재 재택치료라는 환자가 선택이 되어서 노란색이 되어 있고요. 의사랑이라는 환자는 우측 마우스를 눌러서 검사 중이라고 눌러주시면은 해당하는 환자는 진료실에서도 노란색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재택치료 환자는 노란색 표시, 그리고 제왕절개 환자는 우측 마우스 눌러서 검사 중으로 바꿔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검사실에서 검사 완료라고 눌러줬다면 해당하는 부분은 검정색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방사선실도 마찬가지로 지금 같은 기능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